아, 여기는 무주구천동 밑에 반디랜드입니다. 반디랜드. 예, 반디랜드에서 올해 서리태 콩을 수확을 했습니다. 서리태 콩 필요하신 분은 010-8936-3561로 전화를 주십시오. 그러면은 서리태를 포장을 해가지고 드리겠습니다. 자, 한번 보러 갈까요? 사장님 뭐 하십니까?
서리태콩 선별하고 있어요.
예. 아유, 서리태 농사를 엄청 많이 짓네요.
예, 좀 많이 있습니다.
어우, 올해 얼마나 하셨어요?
한 4,000평 파종해갖고 한 3톤 가까이 나온 것 같아요.
예?
3톤, 4,000평에.
아, 몇 평이요?
4,000평에 3톤 가까이 나왔어요.
4,000평에? 아, 3톤, 아우, 많이 하셨네요. 그리고 이거 판로는 어떻게 하십니까?
대부분 이제 직거래로 내보내죠. 인터넷에 가서.
예, 그럼 필요하시면은, 전화하시면 되겠네요, 일로.
예, 그럼 감사하죠.
예. 아, 지금도 팔고 있네요.
예, 예. 오늘 주문 받아갖고, 몇 군데 나갈 때 있어갖고. 이게 한 마리에요, 한 마리.
한 마리요?
예.
한 마리 8kg에.
500g씩 더 주는 거죠.
아, 500g씩 더 주요?
예.
아, 그래, 저울은 잘 주시네요. 예, 필요하면 연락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